이 아이는 작년에 나눔 주고 여기 화분에다가 제가 다시 옮겨 심은 제라늄, 아니 베고니아랍니다. 목 베고니아. 이 아이도 일전에 꽃이 피었더니 지금은 꽃을 안 달아주네요. 조금 더 있어야 꽃이 피려나 봐요. 요게 꽃인가? 요게 꽃일지도 몰라요. 여기 보세요. 아, 여기 꽃대가 지금 나오고 있네요. 꽃을 피려고. 이렇게 커요. 목베고니아랍니다. 지금 이 목베고니아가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네요. 9대의 제라늄, 9대의 목베고니아랍니다. 너무 좁은 화분에서 옹기종기 있어서 그런가 꽃이 별로 달리질 않네요. 여기도 이제 꽃대를 내밀고 있어요. 작년에 제가 삽목해서, 아니 분갈이해서 드린 집은 위에를 다 잘랐더라고요. 밑에서 난 가지를 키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희는 그냥 이렇게 키가 크게 올라오도록 그냥 두려고요. 곁가지를 따서 삽목을 해야 되겠어요. 곁가지는 아직 하나 나왔나 봐요. 하나인가? 예, 하나네요.
얘네들은 왜 이렇게 늘씬늘씬하게 자라질 않고 가지가 옆으로 그냥 쭉쭉 벌어지는지 모르겠어요. 뭐 묶어줘야겠나? 묶어줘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베고니아 종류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아이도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합니다. 여기 밑에도 옆에서 자구가 올라오더니 또 꽃을 달았네요. 예, 외목대로다가 나도 이렇게 키우니까 이렇게 쭉 올라오다가 밑에서 자구들이 이렇게 슝슝 올라오네요. <laughs> 이 아이들도 띄어서 따로 삽목을 해야겠어요. 요 까만 부분은 씨일까요? 한번 나중에 심어봐야겠어요. 목베고니아 꽃이랍니다. 목베고니아 작년에 들여온 아이인데요. 얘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얘는 연한 그린색의 목베고니아랍니다. 해를 많이 보여줬더니 이렇게 싱싱하게 꽃도 달아주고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밑에 자구도 이렇게 달고 밑에서 꽃도 피워주고 있네요. 근데 이 아이들은 이렇게 이런 색상의 꽃들을 피우더라고요. 여기 요 아이도 베고니아인데 꽃을 피우면 요런 색상의 이런 색상의 꽃을 피우더라고요. 얘도 전에 꽃을 피웠었는데 요즘 꽃대가 안 올라오네요. 이제 형성되고 있는지. 아무튼 제라늄 베고니아, 제라늄이 아니죠. 베고니아들은 해를 보면 잘 피워주는 줄 알았는데 꽃이 얘는 또 잘 안 피고 있어요. 연한 핑크색의 꽃이 떨어지지도 않고 참 오래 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